21년 전에 필리핀으로 파송받은 심재규 박현미 선교사입니다. 저를 처음 보시는 분들 계실 것 같아서 인사를 드립니다. 초창기에는 교회 개척 사역과 제작기는 사역들을 했지만 현재는 신학교를 통해서 선교사를 파송하는 사역을 감당하고 있습니다. 시온성교회에서 주관적으로, 주체적으로 인차를 통해서 인도차이나 반도의 선교사들을 8명을 파송을 했습니다. 선교사들은 현재 각자의 국가에 머물면서 코로나와 싸우며 사역 중입니다. 앞으로 인차 파송 선교사들도 화면을 통해서 인사를 드릴 겁니다. 2년 넘는 시간 동안 말도 못하는 어려운 시간을 넘겼습니다. 아직도 매주 코로나에 걸리는 성도가 나올 정도로 이곳은 아슬아슬한 상황입니다. 요즘은 고난이 클수록 은혜가 깊다는 것을 체험하는 시간입니다. 감사기도 제목을 나누겠습니다. 얼마 전 루스킴 성도는 확진 후에 너무 많이 아팠는데 그로 인해서 그 가족들이 하나님을 인정하는 계기가 되었답니다. 또 확진 후 격리시설에 다녀온 실직한 마크 형제는 지난주에 시청에 취업되었다는 반가운 소식을 접했습니다. 환난이 우리를 인내케 하고 결국 소망을 주십니다. 캄보디아의 마이켈 선교사는 사역을 하고 있는 그 습농 지역에는 오랫동안 교회 건물이 없었는데 이번 팬데믹 기간 중에 아주 아름다운 성전을 허락해 주셨습니다. 지금이 우기이고 비가 많이 와야 하는 시기인데 지붕을 올리기까지 비가 안 왔다라고 합니다. 근데 그때 당시에 중국에 홍수가 나고 아주 많은 재해가 있었는데 건축하는 습농 지역에는 비가 안 왔다고 합니다. 어떻게 하나님 안 계신다고 말할 수 있겠습니까? 더욱 지혜를 주시고 2년 동안 만나보지 못한 우리 선교사들을 잘 돌볼 수 있도록 기도해 주세요. 너무 보고 싶은 모든 성도님들을 다시 뵐 때까지 건강하시기 바랍니다. 샬롬.